불교와 친해지기. 불교인 김민희 선생님과 함께하는 불교와 친해지기. 지금 만나보시죠.
불교와 친해지기, 불교인 여여와 김민희입니다. 불자님은 절에 갈 때 어떤 모습으로 가시나요? 오늘은 불교에서 입고 있는 법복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왜 법복은 입고 있으며 그 법복의 상징, 의미는 무엇일까요? 일상에서 법복이라 하면 법정에서 판사나 검사가 입는 옷을 말하는데요. 법복은 공정하고 평등하며 양심을 상징하고 있죠. 색깔은 검은색입니다. 어떤 색에도 물들지 않음을 의미한다고 하네요. 불교에서의 법복이라 함은 먼저 출가 수행자에게 허용된 것은 삼의 일발, 세 종류의 옷과 하나의 발우입니다. 세 벌의 옷을 허용한다는 것이죠. 금강경에 보면 가사를 수하고 발우를 들고 걸식을 나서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세존 식시 차기지발 입사위대성 걸식 어기성중 차제거리 환지본처 반사을 수이발 세족이 부좌이자. 세존께서 공양때가 되어 가사를 수하시고 발우를 들고 사위대성으로 돌아가셔서 차제로 걸식을 하신 후에 본래의 자리로 돌아와 공양을 드신 후에 가사와 발우를 정리하고 발을 씻으시고는 자리를 펴고 앉으셨다는 것입니다. 경에서 걸식을 나가시는 세존의 의복인 가사와 식기인 발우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걸식을 나감에 있어서 수행자의 위를 갖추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식사 때라는 것은 이른 아침 5시, 6시경이 아닌가 싶은데요. 당시는 오후 불식이기 때문에 하루에 일식만을 할 수 있었습니다. 마을로 들어가 걸식을 한 후에 다시 돌아와야 하기 때문에 이른 시간에 시작하는 것일 겁니다. 걸식의 의미는 얻어먹는다, 빌어먹는다는 것으로 좋아하는 것, 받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그냥 주는 대로 받으며 받은 공양물에 감사하며 또 공양물을 베푸는 시자를 위한 기도를 합니다. 감정에 굴곡이 없는 수행의 자세를 유지합니다.
이렇게 한 줄로 지나가는 비구에게 공양을 올리는 시자들 역시 낮은 자세로 공양을 올립니다. 이때 걸식에 사용된 발우를 응양기라고 합니다. 어떤 음식이라도 응한다는 의미가 되죠. 수행자의 식기인 발우를 바리때, 발다라라고도 합니다만 주는 대로 담기는 대로 받는다, 응한다 라는 당시 걸식의 형태입니다. 옷을 입는다는 것은 가사를 입는다는 것이며 요즘은 가사를 수한다 라고 하죠. 부처님 당시의 가사를 분소의라고 합니다. 분소의는 버려진 천이나 죽은 사람을 산천으로 만든 옷, 가사를 말합니다. 금강경에서 입고 들고 걸식을 나가는 1250인의 비구의 행렬을 상상해 보십시오. 요즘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사찰에서 허용되는 법의는 장삼과 가사인데요. 장삼 위에 가사를 입습니다. 가사의 색은 괴색이죠. 괴색은 화려한 색을 경계하여 남들이 버린 천이나 조각을 모아 만든 옷의 색을 말합니다. 부처님 당시 분소의라고 하는데요. 똥분자를 사용하여 더러운 것을 깨끗하게 한 옷이라는 것입니다. 위에서 말한 바와 같이 스님께서 입으시는 가사는 성가리라고 하는데요. 9조에서 25조로 된 가사와 안타회, 울다라승이 있습니다. 이렇게 스님의 법의와 다르게 보살이 입는 옷은 특별하게 지정된 것이 없습니다. 보살이 집과 사찰을 오갈 때 입는 옷을 저희들은 그냥 법복이라 합니다. 스님의 법복과는 달리 정해진 바는 없으나 절에서 입기 좋게 보기 좋게 만들어 입는 것 같습니다. 단정하고 맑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분소의가 상징하는 바와 같이 더러움을 없애고 깨끗하게 하여 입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옷의 색에 있어서는 화려하지 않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수행과 활동에 걸림이 없으면 될 것입니다. 장소에 어울리지 않는 옷이나 불편한 옷은 함께하는 사람까지 편하지 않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옷감에 따라 나는 소리가 있는데요. 서로 스치면서 나는 소리 있잖아요. 이러한 것에 주의하면 되고요. 신발 소리가 들리지 않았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절에 올 때는 부드러운 신발 어떠세요?
법당 옆에 마련된 신발장에 꼭 올려주시면 다음 사람을 향한 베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만일 비오는 날의 우산은 우산꽂이가 없으면 아무데나 두는데요. 정각의 기둥 옆에 세워두지 마십시오. 정각 기둥나무에 물이 젖으면 절대 안 되잖아요. 그리고 법당에 들어가서 소리를 내지 않으려면 말을 하지 말고요. 발바닥을 살짝 들고 다니면 됩니다. 방석을 놓을 때는 발가락으로 하지 말고요. 허리를 숙여 손으로 하시면 됩니다. 다음 사람을 위한 베품이 됩니다. 방석에 발을 닿지 않게 하는 것이죠. 법당 의식이 끝나면 사용한 방석을 예쁘게 들고 가서 가로 세로 딱 막혀 놓고요. 자크 부분이 뒤로 가도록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것은 계를 지키고 실천을 하는 것이 됩니다. 계를 잘 지키는 것은 누가 볼 때나 보지 않을 때나 항상 똑같이 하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계와 정과 해의 작용을 사막이라고 합니다. 바로 탐진치 삼독을 경계하거든요. 스스로 잘하고 있는 자신이 뿌듯하고요. 자신의 분수에 맞는 만족은 어떤 보비보다도 아름답고 멋질 것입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